신용불량이라서 본인 인증도 안 된다? 아닙니다. 실제로 가능한 서비스 일곱 가지나 됩니다. 일 번 패스앱 인증. 통신사 회선만 정상이라면 신용불량이어도 인증 가능합니다. 이 번 카카오페이 인증. 계좌 없어도 본인 명의 폰과 카카오 계정만 있으면 됩니다. 삼 번 네이버 인증서. 나이스나 케이씨비 연결 없이도 공공민간 서비스 다수 이용 가능. 사 번 토스 인증서. 계좌 없이 가입 가능. 단 휴대폰 명의는 본인이어야 합니다. 오 번 삼성패스 지문 인증. 금융 외 일반 앱 로그인에 널리 사용 가능. 기기 인증만 되면 신용정보와 무관합니다. 육 번 공동인증서 구공일 인증서. 피씨 또는 스마트폰에 설치해두면 대부분의 금융 공공 서비스 가능. 칠 번 금융인증서. 은행 앱 통해 발급받아 다양한 기관에 사용 가능. 신용 상태보다는 계좌 보유 여부가 중요합니다. 주의할 점 하나. 본인 인증 실패의 원인은 신용이 아니라 회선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. 번호 정지나 명의 문제를 먼저 점검하세요. 신용불량은 인증의 끝이 아닙니다. 쓸 수 있는 수단 분명히 존재합니다. 지금 바로 패스, 네이버, 카카오부터 확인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.